안녕하십니까. 조국혁신당 대변인 배수진입니다. 김 여사의 초대를 받거든 침입이 아니라는 확인서라도 미리 받아야 하나요? 김건희 여사 스토킹과 건조물 침입 혐의 등으로 경찰 조사를 받는 최재영 목사가 다음 주 서울 영등포 경찰서에 출석한다는 보도가 있었습니다. 경찰은 최재영 목사가 김 여사에게 명품백을 전달하며 이를 몰래 촬영하고 유포한 과정의 불법성 여부를 살펴본다는데 국민들은 고개가 갸웃합니다. 김건희 여사가 명품백을 수수하는 모습은 이미 만천하에 공개됐습니다. 동영상에서 김 여사와 최 목사는 친밀해 보이고 명품백을 주고받는 것도 사전에 조율된 것처럼 보입니다. 명품백 수수 현장에는 현재는 대통령실 직원이 된 김 여사의 코바나 컨텐츠 직원 두 명도 동석했으니 더욱 그럴 것 같습니다. 명품백 수수 약 삼 개월 전인 이천이십이 년 유월께 김 여사와 최 목사 사이의 카카오톡 대화 중 김 여사가 적극적으로 일, 이 분 사이에 연달아 보낸 다섯 개의 톡 하고 이번 주일은 너무 꽉 차 있었네요. 언론 보셨으면 아셨겠지만요. 일요일 저녁 시간은 어떠세요? 아님 월요일은 어떠세요? 월요일 두 시 정도 어떠세요? 티타임. 이것만 보아도 두 사람의 친밀도가 예상이 되고 만남도 자연스럽게 여겨집니다. 심지어 언제 사무실 한번 오시면 좋죠. 초대도 했지 않습니까? 상식적인 국민이라면 동영상과 카카오톡을 보고 스토킹이며 건조물 침입을 떠올리기 힘든 이유입니다. 스토킹 사건은 피해자 전담 조사제라는 것이 있어서 피해자 조사가 필요합니다. 물론 피해자들이 트라우마나 공황장애가 생겨서 조사가 어려운 경우는 제외합니다. 심지어 김건희 여사의 명품백 수수는 스토킹 처벌법에서 반의사 불벌이 폐지되기 전인 이천이십이 년 구월경입니다. 반드시 피해자로 지목된 김건희 여사에게 최재영 목사에 대한 처벌 의사를 물어야 하는 것이지요. 김 여사가 최 목사의 처벌을 원하지 않는다는 의사를 표시하면 처벌할 수 없으니까요. 조국혁신당이 조지호 서울경찰청장에게 묻습니다. 스토킹 사건 피해자로 지목된 김건희 여사에게 처벌 의사를 확인했습니까? 김건희 여사는 무엇라고 하던가요? 주가 조작 사건 검찰 진술서는 맹탕으로 냈다는데 스토킹은 어떻습니까? 최 목사의 스토킹으로 극심한 피해를 입었다고 하던가요?
올해 초 대통령실에 치밀한 기획 아래 영부인을 불법 촬영하는 초유의 사태라는 프레임, 약속이나 한 것 같은 유튜버의 고발로 시작된 경찰의 스토킹 수사가 검찰이 명품백 수사에 속도를 내자 같이 속도를 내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맞불을 놓을 수 있는 수사도 아닌데 경찰이 헛힘 쓴다는 소리가 안 나오길 바랍니다. 조국혁신당이 경찰에 권고합니다. 용산이 아닌 국민을 바라보십시오. 김학의 동영상처럼 눈 가리고 아웅하다가는 국민 분노만 커집니다. 국민을, 국민의 상식을 바보 취급하지 마십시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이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